제가 뭡, 이거 왜, 왜, 아, yes. 어, 왜 안 넘어가나 했다. 항상 뭔가 있으면 이게 엔터 눌러도 안 넘어가더라고. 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모드는 Corrupted Night라는 어, 약간 좀 싸가지 없는 그런 모드고요. 어, 초반에 놀래켜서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. 일단 바로 해보도록 하죠. 그럼 플레이 게임. 오, 뭡니까 이게? 뭔가 또 있네. 왼쪽 아래만 지금 불빛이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
재홍미 김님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김님이 그 구독해줄 약간 그런 느낌이었구나. 아, 내가 고르는 거야? 아, 애니메이션 뭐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고르는 거였어? 엔터를 눌러야 넘어가네요. 어, 퍽. 탱크맨이 나왔네. glitch인가? 거기 가면된 탱크맨이. 이것도 추천이 하도 많아서 <coughs> 가지고 왔습니다. 그냥. 이게 아직 데모래요. 그래서 그 뭐냐, 아직 탱크맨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 탱크맨이 노트 마실 때마다 내 피가 따는 게 매우 거슬리는데? 이거 하나 눌러볼까? 아우, 즉사 아니야, 즉사 아니야. 아, 너무 좋아. 즉사 아니면 뭐 껌이지. 어. 잘근잘근 씹어버립시다. 우리 글리치 탱크맨. 이렇게 닫혀있냐? 그 지금 보니까 지금 봤는데 보프 이렇게 자, 닫혀있냐? 걸프랑. 야, 탱크맨인 애들이 그런 거 아닐 수도 있어. 저거 다친 거는. 쟤네는 총 쏘지. 저렇게 단, 그 뭐라, 뭐라고 해야 되냐. 근데 작게 상처를 내진 않을 거야. 뭐 도망쳐 오다가 이렇게 상처난 건가? 아우, 저 진짜 연속으로 나온 거 너무 싫어.
주식회사로보님 구독 감사합니다.
어우, 끝났네. 오우씨, 뭐야 갑자기 급발진해 이거. 와, <laughs> 진짜 양아치다 저 세 개짜리는.
저거 다 주는 거 아니겠지? 아, 아니네. 다행이다. 오, 흔들린다. 내 속도 뒤집힌다 이거. 왜, 왜 흔들고 있니? 이거 지금 데모여서 이렇게 하나만 하는 거지? 정식으로 나왔을 때 <laughs> 아니 그냥 계속 데모로 하나씩 내줬으면 좋겠다. 그래야 나눠서 올리지. <laughs> 나눠서 올릴 때 눈치가 안 보이지. 그래야 한꺼번에 다 나오면 아우 감당 안 돼. 너무 길어요. 그러면 프리디처럼 진짜 계속 그냥 하나씩 나, 나왔으면 좋겠다. 엄청나죠? 근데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. 이걸 왜 그렇게 추천해주는지 잘 모르겠는데 못할 정도는 아니네요. 아니면 그냥 너희들은 글리치 모드가 좋은 거니? 이것도 한번 그냥 글리치 모드 긁고 모아서 특집으로 만들어야 하나? 어, 지금 나는 모르는데 지금 채팅, 채팅창에 스폰도 하고 좀 난리 난 것 같아요. 나는 지금 스포 금지 채팅밖에 못 봐서 다행인데 내가 이래서 채팅창을 안 띄우는 거야. 알겠지?
Three, two, one, go!
아우, 좋아요. 어, 그러고 보니 오이씨 깜짝아. <laughs> 탱크맨 모드를 했나? 나 탱크맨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우와, shit the fuck. 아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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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이, 아이 놀랬잖아 탱크맨아. 아이 놀래라 진짜. 아, 사람 설레게 하는데 아주 뭐 있어 너? 나 진짜 설렐 뻔했다. 어? 심장이 아주 도키도키 했어.
아, 문예부 이후로 처음인데 이렇게 도끼도끼한 건. 근데 뒤집혀도 딱히 상관이 없었던 게 그냥 업스크롤로 바뀐 거였어. 막 좌우 반전 그런 게 아니었어요. 어우, 너무 좋았어. 다행이다 진짜. 어. 어 근데 한 그 뭐야, 지금 총 들었나? 원래 총 들고 있었나? 근데 원래 피코 나오지 않나요? 피, 피코 오다가 뭐 감염됐나? 감염됐나봐 피코도. 나 근데 탱크맨 정식 버전 빼고는 다 하는 것 같다 진짜. 어우, 죽을 뻔. 저 진짜 함정노트 저 사이에 껴서 주는 거 저거 제작자 아주 저거 지금 혼나야죠 저거. 벌써 끝났니? 뭐가 이렇게 짧아? 아, 데모 좋아요. 해줘서 고맙대요. 일단 나가죠. 일단 어 사망신 봐야 되구나. 안 봤구나 그걸.
Three, two, one, go!
R. 오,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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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다시 시작하면 그대로. 어. 자, Corrupted Night라는 모드였고요. 재미가 있었다. 그럼 오늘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봅시다. 잘 자요. 극바. 아!